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 아침 사십팔 포기제 고추밭입니다. 지금 키는 한 어, 일 미터 오십은 되도록 그 자랐고요. 아직까지 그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 담배나방, 담배나방이 많이 보이고 있고, 또 영양 부족 노란 이파리, 그래서 중간에 그 이 밑에 깔은 이 부직포를 걷어내고 밑에다가 유박을 한번 보충해서 뿌렸습니다. 그리고 위에 그 엽면 시비로 그 뭐지 아, 질산칼슘도 한번 뿌려줬고요. 어, 초산 칼슘 그 제가 식초에 우려서 만든 것도 한번 뿌려줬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고추는 많이 열었는데 이 <clears throat> 그 한 한두 개 그 병이 생기는 것도 있습니다. 그 끝에가 탄저병 비슷하게 이렇게 좀 그 되는 건데, 음, 잠깐 여기 보여주는 게 낫겠네요. 이 따놨는데 요런 고추가 하나 보이고 있고, 요거는 돌려봐도 담배나방은 아니고, 지금 여기 바가지에다가 그 노란 잎이랑 그 고추를, 안 좋은 고추를 따놨는데, 요런 것도 약간 요렇게 되어가기 시작하는데 담배나방이 아니고 거의 대부분 담배나방입니다. 나머지는 여기 보면 빵꾸나 있고, 요것도 이렇게 빵꾸나 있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담배나방 피해입니다. 아, 요런 거는 근데 그 노래지는 건 왜 그런지 모르겠네. 영양분이 부족해서 꼭지가 빠지면서 이제 저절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아닌가? 예, 이거는 담배나방이 아닌데 원인을 잘못, 나머지는 거의 담배나방입니다. 막걸리 트랩을 지금이라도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이제 빨개지기 시작하는데 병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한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약을, 화학농약을 안 쓰는데 전부 다 담배나방이고, 노란 거 영양 부족으로 떨어지는 거, 이거, 아, 이것도 담배나방이네. 이것도 담배. 예, 완전 팔십 퍼센트는 담배나방입니다. 지금 사십팔 포기 다 점검해서 음, 안 좋은 거 따냈는데, 그래서 저는 화학농약을 안 쓰는데 이 지금 바이러스 이런 거는 바이러스 병이겠죠. 탄저병이든 뭐든 간에 이런 거, 이게 내병성 그 품종인데, 그래서 전 여기다가 약을 뭘 칠 거냐 하면, 제가 어 재작년에 그 토마토 시들음병 때문에 사놓은 그 울트론이라는 그 식수 소독용 알약이 있습니다. 그 그거를 그 한 알, 이 한 알을 가지고 이십 리터에 네 번을 친다고 그 저기 전문 농부 어떤 분이 인터넷 영상 올려놓은 걸 이 년 전에 그때 봤는데, 토마토 시들음병 그 공부하면서 저는 여기 고추에도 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게 지금 바이러스 병 났는데, 요거는 그 울트론 바, 반알을 이십 리터 물에다가 녹여 가지고 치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은 고추가 이제 밑에 몇 개씩 빨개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관리를 하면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약 치기 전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음, 뒤쪽, 제일 뒤쪽 줄인데도 밑에가 빨개지는 것들이 꽤 보입니다. 일주일만 있으면 좀 빨간 거가 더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 병만 번져 가지고 <clears throat> 이 피해를 더 주지 않으면 제가 올해 목표한 사십팔 포기에 스무 근 따기는 무난할 것 같은데, 병이 하나 둘 생겨서 어, 장담을 못 하겠네요. 여하튼 오늘 아침 칠월 십구일 아침 제 고추, 아, 밑에는 뭐 거의 많이 달렸고 많이 큽니다. 고추가. 지금 제가 핸드폰이 갤럭시 에스 팔인데 이 핸드폰 길이 보다가 요런 게 갖다 훨씬 더 큽니다. 고추 길이가 거의 대부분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다 됩니다. 아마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게 많고, 막 밑에는 제일 밑에 분지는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씩 작아지고 있는데요.